전정 전지 하시는 송기정 대표님 한 말씀 해주세요.
뭔 말씀이야? 말씀을 일하는데.
<laughs> 아니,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많이 자를 수가 있어요? 네? 춥지 않으세요?
예?
춥지 않으세요?
예.
아직 해가 있어서 더 일하셔야 돼요?
자, 요거 두 나무하고 풀하고
네. 아, 얘는 어떻게 하나요? 이렇게 올라온 거는?
이거는 잘라줘야 돼.
아, 그거는요?
이건 필요 없는 거.
1차는 톱으로 자르고 그 다음엔 가위로, 얇은 거는 가위로 잘라줘야 한답니다. 사과꽃 피는 집에는요, 이렇게 겨울에도 일해야 돼요. 과수원은 그렇답니다. 싹도, 아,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좀 덜 추운 것 같아요. 그죠?
예.
네. 커피 한 잔 드시러 갈까요?
이제 이거 하고, 예, 이거 하고 갈게요.
쉬었다 하시게? 같이 가세요.
예.